이게 게, 게 보신탕, 비빔밥, 라면, 라면이 더 비싸요. 여기는 김치고, 여기 이제 고추, 소고기 갈은 거 넣어가지고 만든 고추. 여기 지금 친송에 밥 먹으러 왔는데 앞에 도로공사느라고 여기가 지금 거의 뭐 아수라판이 아수라판. 꾸일육 가는 길도 그렇고 양쪽으로 길 다 막히고, 저기에 전자, 전자상가 있는 데 같은데, 아, 이거 뭐 입구도 다 막아놓고, 친송이 도로공사 언제 빨리 끝날지 모르겠지만 여기가 한국 식당 중에서는, 아, 고려인 식당 중에서는 최고거든요. 지금 전화를 해봤더니 일단 영업을 한다고 해서 밥을 먹으러 한번 와봤습니다. 여기 친송, 여기. 우이, 우와. Здравствуйте. Работает, да? Не надо? <laughs> Попробуем.
Надо, пожалуйста.
А. Всегда надо мыть. 와. 어, 이게 바뀌었네. 인테리어 다 했네. 어.
Пожалуйста.
Спасибо. 와. Здравствуйте. Взяли? Взяли лучше, да? Здесь нормально. 아. холодная подушка. 이게 저기 방도 있고 옛날 그대로인데 지금 평면만, 아, 인테리어만 다시 한 것 같아요. 응?
Я себе собаку тоже заказала.
와, <laughs> 말라졌지.
어씨, 안 찍었네 내가. 순대, 족발, 튀김, 반찬, 회도 있고, 일반적인 샐러드, 한국 반찬, 한국 반찬 비슷한 거죠 여기. 요거 맛있고, 이것도 대부분 다 샐러드인데 약간 한국화된 거. 김치도 있고, 초밥, 수프류, 이제 이게 도가니탕, 갈비탕, 김치찌개. 이게 뭐야? 토끼요? 미역국 같은데, 매운탕, 국시리고, 이게 게, 게, 보신탕, 비빔밥, 라면, 라면이 더 비싸요. 떡국, 육개장, 이게 뭐야, 매운탕? 육개장 여기 있네. 펠미니, 이거 뭐 파전 같기도 한데 돼지고기로 지진 뭐라고 하고, 제육불고기, 갈비찜, 이거 뭐 보쌈, <laughs> 보쌈도 있어. 십만 숨네 보쌈이. 생선, 닭고기, 피자, 밥 오천오십, 오천오백 숨. 맞네. 요렇게 조미료가 나오면, 어, 이렇게 양파하고 이렇게 나오면 이게 보신탕이에요. 보신탕. 오랜만에 몸보심 좀 하려고, 날도 더운데 오늘 거, 걷기도 많이 했고, 이게 만 팔천 숨, 만 육천 숨인가? 미원도 있고 깨도 있고 뭐 계피도 있고 많아. 이렇게 다양하게. 이런 거는 집에서 못 해 먹으니까. 김밥은 어, 연어가 들어간 것 같고, 요게 김치고, 요게 이제 고추, 소고기 갈은 거 넣어 가지고 만든 고추, 요렇게 해서 지금 한상 차려 가지고 친송에서 저녁을 먹고 나왔는데, 문제는 이제 집에 가는 게 지금 꿀역으로 가는 차들이 이렇게 오고 있고, 반대쪽이 시내 쪽으로 가는 차들이에요. 지금 차가 밀린 게 보면 저기 끝까지 밀려가지고 난리도 아닙니다. 난리도 아니야.